예, 중국 해양석유, 예, 종목번호 육공공구삼팔입니다. 예. 이 종목 지지선은 일단은 이이구구공육, 이이구공육, 이구공육. 좀 하단에 있죠? 어? 뭐야? 아, 이 점 구구, 이 점 구구. 좀 하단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날 저가 있죠? 예, 이삼일일공. 예. 이날 저가하고 포함해서, 예, 분할로 매수하시면 돼요. 예. 조금 애매해서 그래요. 예, 흘러내리는데 한 번 더 흘러내리면 좋은데, 예. 조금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반등이 나와버리면 아깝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 살짝 살포시 약간, 약간 몇 퍼센트 차이 안 나는 구간인데, 예, 그래버리면 이게 정확히 구간이 몇 퍼센트 차이냐면 지금 계산해 드릴게요. 일 퍼센트도 안 돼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, 예, 크게 무리 없이 분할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내려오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. 근데 눌릴 가능성도 있으니까, 예, 밑에 잡아드린 거고, thank you니까 밑에 잡아드리면, 예. 왜냐면 아직 백이십일선 돌파도 안 했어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좀, 어, 종목이 좀 무거운 종목들은, 예, 다시 되돌림 받는 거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물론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죠. 예. 증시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으니까. 이팔삼오삼, 이팔삼오삼, 이팔 점 삼오삼, 이팔 점 삼오삼. 예, 이렇게 보시고, 어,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만약에 여기 안 주고 간다? 여기 안 주고 간다? 예. 오케이. 여기 안 주고 가면, 예. 여기 돌파하면 일봉상으로 돌파하고 안착하면 그때 매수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예. 그때 매수 포인트 잡으시면 된다. 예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